어떤 사람은 삶의 코드를 항상 불만에 맞춥니다. 그래서 매사를 삐딱하게 봅니다. 밝은 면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항상 어두운 면을 봅니다. 그리고 매우 부정적입니다. 매사가 원망이고 불평입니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부정적인 자상을 갖고 있습니다. 열등감과 낮은 자존감 때문에 마음의 상처도 잘 받습니다. 그리고 스트레스를 쉽게 극복하지 못하고 여러 가지 질병에 시달립니다. 그러나 삶의 코드를 항상 감사에 맞추고 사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삶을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항상 밝은 면을 보려고 힘씁니다. 이런 분들은 남을 배려할 줄 알고 이해할 줄 알고 존중할 줄 압니다. 자신에 대해서도 긍정적인 자상을 가지고 삽니다. 쉽게 상처받지 않습니다. 스트레스 잘 떨쳐버립니다. 그리고 마음을 잘 지킵니다. 그렇습니다. 감사가 능력입니다. 감사는 삶 전체를 아름답게 비추는 햇빛과 같습니다. 감사는 하나님의 보고를 여는 열쇠와 같습니다. 신앙생활은 한마디로 감사하는 생활입니다. 하박국 선지자처럼 없고 없고 없음에도, 그리고 욥처럼 열악한 정말 견디기 힘든 환경 속에서도 감사하며 사는 것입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욥의 고백을 들어보세요. 내가 모태에서 알몸이 나와 싸운즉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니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이처럼 믿음의 사람은 항상 삶의 코드를 감사에 맞추고 삽니다. 자, 항상 삶의 코드를 감사에 맞추려면 감사하지 못하게 만드는 요소가 무엇인지를 아셔야 돼요. 감사하지 못하게 하는 요소, 첫 번째 따라하겠습니다. 비교의식 때문입니다.
여성분들이 동창회만 갔다 오면 괜히 신경질 내는 이유가 무엇인 줄 아십니까? 자기보다 공부도 못하는 애가 신랑 잘 만나가지고 럭셔리한 옷을 입고 고급 승용차를 타고 와가지고 아주 자기 남편 자랑을 아주 늘어지게 하다가 오늘은 내가 고급 음식으로 한턱 쏠게. 그런데 맛있는 음식을 먹어도 맛이 있지를 않습니다. 괜히 화가 납니다. 집에 오면 반갑게 달려오는 강아지를 걷어찹니다. 수고하고 돌아온 남편에게 괜스리 바가지를 긁습니다. 지금까지 남편이 최고인 줄 알았다가 공부도 자기보다 못한 친구가 신랑 잘 만나가지고 그렇게 잘 사는 모습을 볼 때 배가 아픈 거지요. 우리 남편이 최고인 줄 알았다가 이제 모든 것이 불만 불평으로 가득 차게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마귀는 이처럼요, 서로를 비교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시기하고 질투를 유발해요. 그 시기와 질투에 넘어간 사울은 다윗을 죽이려고 그렇게 혈안이 되어 살았던 거예요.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장로들 전부 이렇게 마귀가 시기심을 집어넣어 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만든 거예요. 어떻게 하면 비교의식을 극복할 수가 있을까요? 창조의식을 가지셔야 돼요. 우리는 모두 얼굴도 다르고요, 기질도 다르고요, 성격도 다르고요, 은사도 다 다릅니다. 인생에 가는 방향도 다 다릅니다. 자기만의 독특한 소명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신 소명에 따라서 자기 갈 길 가는 것, 그렇게 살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진정한 축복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서 우리 주님께 인정받고 칭찬받는 거예요. 그것이 진정한 축복이지요. 믿으시면 아멘. 두 번째 따라요. 공로의식 때문입니다. 그래서 감사하지 못하는 거예요. 왜 주의 일을 하면서 때로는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입니까? 공로의식 때문이에요. 내가 얼마나 교회를 위해서 수고했는데, 봉사했는데, 헌신했는데 알아주지 않는다고. 그렇게 마음의 상처를 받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봉사는요, 은혜로 하는 것입니다. 공로의식 버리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감사하면서 하십시오.
누가복음 십칠 장 십 절, 오늘 읽었던 본문 바로 앞구절 말씀이에요. 우리 함께 읽어요. 시작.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열심히 봉사하고 헌신한 후에 이렇게 고백하라는 거예요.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입니다 라고. 다 같이 한번 따라하겠어요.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해야 할 일을 한 것뿐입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다면 늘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신앙생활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현대의학이 발달해서 머지않아 암까지도 다 정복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감기가 가져오는 바이러스만큼은 현대의학이 해결하지 못하는 그 과제로 계속 남을 거래요. 감기를 일으키는 바이러스만 해도 이백여 종이 넘기 때문입니다. 바이러스가 얼마나 무섭고 지독한지 우리 컴퓨터의 방해꾼도 악성 바이러스라고 부르잖아요. 그런데 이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바이러스가 있어요. 불평 바이러스입니다. 마귀가 옮기는 것입니다. 이 불평 바이러스에 걸리게 되어지면 개인도 망할 뿐만 아니라 단체도 망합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보세요. 광야에서 다 죽었어요. 무엇 때문에? 원망 불평 때문에 죽은 것이에요. 그런데 이 불평 바이러스를 치료하는 유일한 백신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감사입니다. 감사. 하나님은 감사하는 자를 기뻐하십니다. 감사하는 자 넘치게 복 주십니다. 마음의 평강을 주십니다. 수도원과 감옥의 차이가 무엇이겠습니까? 환경은 별 차이가 없는데 분명한 차이가 있어요. 바로 감사예요. 감사가 있으면 천국에서 사는 것이고 감사가 없으면 지옥에서 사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은 감사에 대해서 아주 분명하게 아주 감사의 소중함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실 때에 어떤 마을 입구에서 열 명의 나병 환자가 예수님을 향해서 소리 높여 외칩니다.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 소리를 들으신 예수님께서 너희는 가서 너희 몸을 제사장에게 보여라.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이 열 명의 나병 환자가 제사장들에게 자기들의 몸을 보이려 가던 도중에 나병이 깨끗함을 받게 되어집니다. 근데 문제가 있었어요. 열 사람이 깨끗함을 받았는데 사마리아 사람만 예수님께 달려와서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 감사한 것이에요. 열 사람 중에 감사한 사람은요, 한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십칠 절 말씀 함께 읽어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예수님께서 감사하지 않은 아홉 사람을 인하여서 섭섭함을 지금 드러내고 계시지요. 그러나 감사했던 사마리아 사람을 향해서는 예수님이 축복을 하십니다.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읽어요. 시작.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감사한 사마리아 사람은 육신의 질병만 고침받은 것이 아니라 영혼도 구원을 받았습니다. 감사는 더 큰 축복의 시작이었습니다. 오늘은 이 사건을 중심으로 감사가 무엇인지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첫째 따라하겠습니다. 감사는 선택입니다. 사실 감사는 우리 선택이 아니에요. 감사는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명령. 근데 우리가 그 명령에 순종하기 위해서는요, 감사를 선택해야 할 수 있어요. 감사를 선택하면 우리 입에서 감사가 나옵니다. 원망을 선택하면 원망이 나옵니다. 저명한 설교가인 찰스 스윈돌 목사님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문제의 십 퍼센트는 객관적인 사실이지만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 우리 선택에 의해 결정된다. 그렇습니다. 감사는 선택입니다. 사마리아 사람은 감사를 선택했습니다. 물론 나머지 아홉 명도 감사하는 마음은 있었겠지요. 근데 그 감사를 뒤로 미루었어요. 자, 구약시대에서 나병은요, 저주받은 병으로 취급을 받았어요. 그 누구도 고칠 수 없는 병이었어요. 신경이 마비가 되어지고요, 막 진물이 흐르고요, 그리고 막 살이 문드러지는 참으로 불행한 병이었습니다. 이 병에 걸린 사람은 가족과도 격리되어지고 사회에서도 격리되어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전염성 때문이었어요. 사람들을 가까이 할 수 없었던 것이에요. 어쩌다가 건강한 사람들을 가까이 만나게 되어지잖아요. 그러면은 이 나병에 걸린 사람들은 소리쳐야 됐어요. 나는 부정한 사람이다. 나는 부정한 사람이다. 그러니까 내게 가까이 오지 말라고 그렇게 말해야 됐어요. 그리고 바람이 부는 날이면은요, 건강한 사람에게서 더 멀리 거리를 두고 떨어져야만 했습니다. 얼마나 불쌍합니까? 그런데 이 열 명의 나병 환자가 깨끗이 고침받은 것입니다. 이제는 가족에게로 돌아갈 수 있었고 사회 속으로 돌아갈 수 있었고 옛날 생활로 돌아갈 수 있게 되어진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래서 사마리아 사람은요, 감사를 뒤로 미룰 수가 없었습니다. 벅찬 가슴을 끌어안고 예수님 앞에 달려와서 하나님께 소리치며 영광을 돌리며 감사를 표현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감사를 뒤로 미루면 감사할 수 없습니다. 감사를 뒤로 미루면 감사가 희미해집니다. 사이다에 김이 빠지면 맛이 없는 것처럼 우리 마음속에 감사함이 끓어오를 때 감사해야 합니다. 감사의 영성으로 한평생 살고 싶으시면 아멘 하십시오. 그러면 현재의 감동에 민감하셔야 돼요. 성령의 감동하심에 늘 순종하셔야 돼요. 지금 찬양하십시오. 지금 고백하십시오. 지금 감사하십시오. 감사는 선택입니다. 감사는 생각만 바꾸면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느 처녀가 집에 오다가 강도를 만나가지고요, 반지를 빼앗겼어요. 집에 와가지고 재수없게 강도 만나서 반지를 빼앗겼다고 불평했습니다. 그 불평을 듣던 어머니가 이렇게 말했어요. 손가락 안 다친 거 감사해라. 반지야 또 사서 끼면 되지만 만약 손가락에 달려들었더라면 어쩔 뻔했니? 지당한 말씀입니다. 생각을 바꾸어야 됩니다. 생각을 바꾸면 일어난 사건도 다른 의미로 우리에게 다가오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감사는 선택입니다. 두 번째 따라하겠어요. 감사는 믿음의 표현입니다. 십구 절 말씀 함께 읽어요. 시작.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예수님은 감사를 무엇으로 보셨어요? 믿음으로 보셨어요. 감사를. 여러분, 감사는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이 있어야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음 떨어지면 뭐도 떨어지는 거예요. 감사도 떨어지게 되는 것이에요. 환경과 조건이 문제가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감사할 수 있는 환경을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기 전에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많이 가졌다고 감사합니까? 건강하다고 감사합니까? 진짜 감사는 깨달음에서 나오는 거예요. 깨달은 만큼, 깨달은 만큼 우리의 믿음도 자라게 되어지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어느 정도 믿으십니까? 감사하는 것만큼 믿는 것입니다. 노래는요, 부를 때까지 노래가 아니고, 종은 울릴 때까지 종이 아니고, 사랑은 표현할 때까지 사랑이 아니고, 믿음은요, 감사를 표현할 때까지 믿음이 아닙니다. 주님을 믿으십니까? 그러면 감사하십시오. 감사는 믿음의 표현입니다. 세 번째 따라하겠어요. 감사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입니다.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함께 읽어요. 시작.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그랬어요. 열 명 중에 한 사람만 돌아와서 주님께 감사를 표했습니다. 값비싼 예물은 없어도 괜찮습니다. 특별한 예의를 갖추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감사하는 마음만 있으면 언제든지 주님께 나와서 우리는 감사를 표할 수 있습니다. 자, 그 감사의 행동을 우리 주님께서는 어떻게 보셨습니까? 십팔 절 말씀 함께 읽어요. 시작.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예수님은 감사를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것으로 보셨어요. 여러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방법 중에 하나가 감사입니다.
감사할 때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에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본문을 읽으면서 느끼는 충격적인 것은요, 그 한 사람이 바로 사마리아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사마리아 사람은 이방인입니다. 유대인들이 그토록 멸시하고 무시하고 천대하는 부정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충격적인 것은요, 그냥 돌아간 아홉 명은 모두 유대인이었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어렸을 때부터 율법책을 가지고 교육을 받습니다. 구약에 나오는 제사 중에 가장 많이 드려지는 제사는 감사제입니다. 감사제. 유대인들 어린이들이 어렸을 때 가장 많이 읽는 성경도 시편 백삼십육 편입니다. 백삼십육 편은 감사하라는 말로 시작해서 감사하라는 말로 끝납니다. 다시 말해서 유대인들은 감사에 대해서 어려서부터 이골나게 교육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도 아홉 명은 고침받고 그냥 다 돌아갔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섭섭해 하신 것입니다. 사마리아 사람과 비교해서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다시 말해서 이방인도 이렇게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는데 내 백성 유대인들은 어디 갔느냐? 이러면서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감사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가 아름다운 것입니다. 네 번째 따라하겠습니다. 감사는 더 큰 복을 받게 합니다. 자, 감사로 영광 돌리는 이 사마리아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복을 주셨습니까? 십구 절 말씀 읽어요. 시작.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여러분, 나병에서 고침받은 것은 축복이지요. 그러나 고침받았던 아홉 명은 어땠어요? 고침받았으나 나중에 죽었어요. 그런데 주께 돌아와서 이 감사한 사마리아 사람은 육신만 고침받은 것이 아니라 영혼도 구원을 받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습니다. 감사하여 더 큰 복을 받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환경에서도 감사하십시오.
감사는 절망을 몰아냅니다. 감사는 더 큰 축복을 낳습니다. 불평하는 사람에게는 늘 불평하는 조건들이 만들어질 것입니다. 감사하는 사람에게는 늘 감사할 조건들이 만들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감사하는 사람은 결코 실패하지 않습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결코 절망하지 않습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결코 낙오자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감사는 축복의 언어이기 때문입니다. 감사는 축복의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오병이어를 드시고 감사했더니 장정만 오천 명을 배불리 먹이고도 열두 광주리가 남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아버지여 내 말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이렇게 감사하며 기도하시고 나사로야 나오라 하고 부르시자 죽었던 나사로가 수족을 동인 채로 살아나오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져 넣어질 것을 알면서도 전에 행하던 대로 예루살렘을 향해서 문을 활짝 열어놓고 감사하며 기도했습니다. 사자굴에 던져 넣어졌으나 몸 하나 상하지 않았습니다. 욥이 극심한 환난을 당할 때 하나님을 욕하고 죽어버리라는 그 아내의 충동질에도 요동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찬송했더니 갑절의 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에서 매를 맞고 착고에 채워져 감옥에 갇혔을 때 기도하고 찬송했습니다. 찬송했다는 것은 감사했다는 것입니다. 감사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감사하며 찬송했더니 어떤 역사가 일어났습니까? 옥터가 흔들리고 옥문이 활짝 열리고 매인 쇠사슬들이 다 풀어지게 되어지고 간수장이의 가족이 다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이처럼 축복과 기적의 배후에는 감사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환경을 바꾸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내가 감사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감사는 어떤 환경도 천국으로 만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평범한 일상생활 속에서 감사의 조건들을 발견할 수 있어야 합니다. 병이 들었다가 나은 것도 감사거리지만 병이 들지 않은 것 더 감사할 일이잖아요. 백혈병에서 고침받은 것도 감사할 일이지만 백혈병에 걸리지 않은 것 더 감사한 일이잖아요. 기적의 주인공이 되는 것보다 평범한 삶이 기적임을 깨닫는 사람이 정말 지혜로운 사람이고 복 있는 사람인 것이지요.
그러나 불평하는 사람은요, 어떤 환경도 지옥으로 만들어버립니다. 지옥에는요, 감사가 없습니다. 마귀의 세계 속에는요, 감사가 없습니다. 감사가 없어요. 괴테는 이렇게 말했어요. 감사를 모르는 사람, 은혜를 모르는 사람은 인생을 가장 불행하게 사는 사람이다. 그렇습니다. 감사를 모르고 사는 사람은 정말 불행한 인생을 살고 있는 거예요. 마귀에게 속고 있는 것이에요. 아리스토텔레스는 행복은 감사하는 사람의 것이다 라고 말했고요. 타고르는요, 감사의 분량이 곧 행복의 분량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성경도 분명히 말씀하고 있지요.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범사에 감사하십시오. 감사는 더 큰 복의 시작입니다. 감사는 행복의 시작입니다. 감사는 기적의 시작입니다. 감사의 문이 열리면 하늘의 문이 열립니다. 감사의 문이 열리면 행복의 문이 열립니다. 감사의 문이 열리면 축복의 문이 열립니다. 사마리아 사람처럼 감사를 선택하시고 감사로 믿음을 표현하시고 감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고 감사로 더 큰 복 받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은 선교 헌금 시간입니다. 이 예배를 통해 삶 가운데 은혜와 회복이 충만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